사무엘상 이십오 장을 시작합니다. Now Samuel died and all Israel assembled and mourned for him. 이제 사무엘이 죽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고 그리고 사무엘에 대해서 애곡을 했다. And they buried at his home in Ramah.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라마에서 그의 고향에, 라마에 있는 그의 고향에 사무엘을 장사 지냈다. Then David moved down into the desert of Paran. 그런 다음에 다윗은 바란 광야로 내려갔다. 사무엘이 이제 죽었는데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지요. 어, 기름을 부은 지 팔 년 뒤에 죽은 것입니다. 아, 연도로 한다면 음, 천십칠 년, 비씨 천십칠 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는 삼천 년 이상 전의 일입니다. 지금. A certain man in Maon. 그리고 마온에 있는 어떤 남자가 who had property there at Carmel. 갈멜에 있는 그곳에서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마온에 있던 어떤 한 남자가 was very wealthy, 매우 부유했다. He had a thousand goats and three thousand sheep. 그는 천 마리의 염소를 가졌고 삼천 마리의 양을 가졌다. Which he was shearing in Carmel. 그는 갈멜에서 shearing 양털을 깎다지요. 그래서 그는 갈멜에서 양털을 깎고 있었다. His name was Nabal and his wife's name was Abigail. 그의 이름은 나발이었고 그의 부인의 이름은 아비가일이었다. She was an intelligent and beautiful woman. 그 여자는, 아비가일은 매우 총명하고 아름다운 여자였다. But 그러나 her husband was surly and mean in his dealings. He was a Calebite. 그러나 그녀의 남편, 그 나발을 말하는 거죠. 그녀의 남편은 surly는 아주 무뚝뚝한, 아주 무뚝뚝하고 그가 하는 매사에 있어서 dealing, 하는 일에 있어 매사에 있어서 mean은 아주 비천한, 아주 비열한, 비천한 모습이었다. He was a Calebite. 그는 갈렙 족속의 사람이었다.
While David was in the wilderness, 다윗이 광야에 있는 동안에 he heard that Nabal was shearing sheep. 그는 나발이 양털을 깎는다는 소식을 들었다. 보통 양을 치는 사람이 양털을 깎는 날에는 이제 축제를 하는 날이에요. 잔치를 하는 날입니다. 그, 그 소식을 들었다, 다윗이. So 그래서 he sent ten young men and said to them. 그래서 그는 젊은 열 명의 남자들을 보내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뭐라고 말하느냐면은 Go up to Nabal at Carmel and greet him in my name. 나발 감, 갈멜에 있는 나발에 가서 내 이름으로 그에게 인사를 해라. 그리고 say to him, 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Long life to you. 당신에게 만수무강하소서. Good health to you and your household. 당신과 당신의 가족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And good health to all that is yours. 당신의 소유한 모든 것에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그에게 말해라. 이렇게 이제 다윗이 젊은 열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말하라고 시킨 거지요.